강민혁, 김원호, 서승재, 허광희까지 배드민턴 팬들이라면 누구나 알 수 있는 현역 국가대표 선수들이 무려 네 명이나 포진해 있는 삼성생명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도에 삼성생명은 참가했던 유일한 대회인 여름철 종별대회에서 첫 경기만에 요넥스에 패하며 탈락하고 말았습니다. 이 대회에서 도쿄올림픽 주자인 서승재와 허광희가 뛰지 않아 플레잉 코치인 황종수 선수가 두 종목에 뛸 만큼 사정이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부진한 단체전과는 달리 개인 종목에서 뛰어난 성적들을 보인 삼성생명. 삼성생명은 허광희, 황종수, 하영웅으로 이어지는 막강 단식 라인이 존재하고 김원호, 강민혁이라는 국가대표 복식조가 있습니다. 다만 단 복식이 모두 가능한 서승재 선수의 군입대가 전력상의 마이너스가 되겠네요. 이천이십 년도 단체전 우승자 삼성생명이 자존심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이용대 선수의 소속팀 요넥스입니다. 하반기 대회인 여름철 대회부터 나오기 시작한 요넥스는 이용대 선수의 활약을 중심으로 가을철 선수권 대회를 준우승했지만 최근 열린 실업대항전에서 이용대 선수가 불참한 가운데 첫 경기만에 완패하며 이용대 선수의 빈자리를 실감케 했습니다. 최근 요넥스의 팀 상황은 다소 분주한 상황입니다. 새 사령탑을 선임한 데 이어 최솔규 선수가 군입대를 했고 오랜 기간 팀을 위해 뛰어온 김대현 선수가 최근 타팀으로 이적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공백을 메우기 위해 대한민국 최고의 주니어 진용 선수를 영입했고 대학부 성적 우수자인 단식의 차종근, 복식의 이상민 선수를 영입했습니다. 이로써 진용 선수는 주니어 시절 파트너인 김재현 선수와 재회하게 되었고 요넥스는 단 복식에서 고른 전력 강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에이스 선수들이 자리를 비운 가운데 팀 내 유망주들과 호흡을 맞추게 된 이용대 선수. 요넥스는 코리아 리그에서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까요? 가을철 대회 삼 위를 차지했던 성남시청입니다. 단식 부분에서는 올해 우승을 차지한 전시영과 조건엽이라는 탄탄한 라인업이 구성되어 있지만 복식 라인에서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이며 요넥스와의 사 강전에서 패배했었는데요. 단식 국가대표 선수인 조건엽이 복식에까지 뛰어야 했을 정도로 열악한 팀 상황에 비하면 군 제대 선수를 포함해 어느 정도 나아진 팀 상황이지만 복식 쪽에서 베테랑들이 더욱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야 성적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다행인 점은 조건엽 선수가 최근 가을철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팀의 에이스다운 모습을 보이며 팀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충주시청은 가을철 대회 전까지 일 라운드 탈락을 거듭하며 전력에 비해 아쉬운 모습을 연이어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펼쳐진 실업대항 단체전에서 강팀인 김천시청과 요넥스를 격파하며 결승까지 진출. 비록 밀양시청에 완패하며 준우승에 머물렀지만 그간의 부진을 털어낼 분위기 반전에는 성공한 모양새입니다. 충주시청은 이상원과 한요셉이라는 젊고 유망한 선수들이 군대에 입대했지만 김덕영, 강지욱, 한토성과 같은 국대 출신의 탄탄한 복식 라인에 최근 대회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는 박태훈 선수와 김두한 선수가 단식에서 제 몫을 하며 어느 정도 안정된 전력을 갖고 있는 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식 라인에서 최강의 라인업을 가진 성남시청과 삼성생명, 이용대 선수가 건재한 요넥스, 그리고 전체적으로 탄탄한 전력의 충주시청까지 B조는 어디 하나 약체가 없는 그야말로 고른 전력을 가진 팀들이 모인 죽음의 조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일 인 두 종목까지 출전이 가능하게 된 상황이어서 에이스가 더 이상 팀의 열악한 상황에 어쩔 수 없이 두 종목을 뛰는 현상보다는 팀의 약점을 보완하는 전략적인 오더로 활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에이스들의 활약도 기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남자 일반부 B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일월 십삼일 개막을 앞두고 있는 배드민턴 코리아리그, 배드민턴 선수들에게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